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도록 하죠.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시편 육 편 칠 절부터 구 절입니다. 우리 짧은 구절인데 같이 읽도록 하죠. 칠 절부터 구 절. 자, 시작. 내 눈이 근심을 인하여 쇠하며 내 모든 대적을 인하여 어두웠나이다. 생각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곡성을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아멘. 오늘 추운 날씨인데 오셔서 감사합니다. 아, 올해 들어와서 가장 오늘이 추운 것 같아요. 어제, 어제보다 오늘이 좀 더 추운 것 같고 내일도 춥다 그럽니다. 근데 내일 또 저희가 청지기 세미나로 모이는 날이어서 조금 걱정은 되지만 많은 분들이 함께 오실 줄로 믿습니다. 어, 제가 <clears throat> 요새는 조금 덜한데 제가 예전에는 한때 굉장히 말랐던 적이 있습니다. 뭐 이십 년 전에 제 모습을 기억하는 분들은 지금 제 모습을 보면서 말랐다 그러면 상상이 안 가지만 제가 여기서 부목사 할 때 제 모습은 정말 어른들이 항상 저를 걱정했었거든요. 지금 우리 은퇴하신 권사님들이 아유, 우리 목사님 왜 이렇게 그냥 살이 안 찌냐고 그렇게 제가 살았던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언제 배 들어가냐고 이제 그 소리 바뀌었지만, 근데 그때도 제가 추웠던 것을 굉장히 싫어했던 기억이 납니다. 뭐 제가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저는 추운 걸 굉장히 싫어하는데, 더군다나 미국에서 이제 따뜻한 곳에 동안 또 오래 살았기 때문에 더 추위가 싫습니다. 그래서 야, 추운 날 걸어다니는 거 굉장히 싫어하고, 또 제가 그 기관지가 약해서 추운 날 걸어다니면 기침이 나오니까 추운 날씨는 굉장히 싫어하는데, 어제 오늘 너무 추우니까 밖에 나가기도 싫더라고요. 그래도 얼마나 좋습니까? 이제 들어오면 따뜻한 보일러 있고 예전처럼 뭐 그냥 우풍 있는 집이 아니고 얼마나 따뜻한 데 사는지 몰라요. 근데 아무리 추워도 시간이 지나면 또 우리가 언제 추웠냐는 듯이 금방 또 더위를 걱정하는 날이 오죠. 어, 저희가 이제 방글라데시 팀이 요새 모여서 매일 기도하고 준비하는데, 제가 이번 주에 그 방글라데시 날씨를 한번 봤어요. 그랬더니 거기는 우리나라의 구월 달 날씨더라고요. 구월 말에서 시월 초 영상 이십오 도 어, 되고 저녁 때 추워도 한 십이 도, 십삼 도 이렇게 되더라고요. 빨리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뭐 춥다 그래도 시간이 지나가면 또 금방 우리가 언제 또 시원한 날씨가 오나 그런 걱정하는 여름이 또 올 것입니다. 또 작년 여름에 많이 더웠기 때문에 우리가 또 그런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되겠죠. 우리가 당하는 그 고통이나 어려운 일, 걱정, 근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지금은 내가 너무 견디기 힘들고 어려워서 언제 이것이 끝나나, 언제 이것이 내가 해결할 수 있나, 벗어나나, 이런 것 때문에 근심하고 있는데 어느샌가 시간이 지나고 보면 내가 왜 그때 그런 걱정을 했었지라고 나올 정도로 순간적으로 모든 것을 잊어버리는 날이 올 때가 있습니다. 사실 걱정이라는 거, 어떤 염려라는 것이 그때는 굉장히 힘들지만 지나고 나면 잊어버리는 것이 바로 걱정과 염려죠. 또 똑같은 걱정과 염려가 올 때도 있겠지만, 그러나 한 번 지나고 나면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금방 잊어버리는 것이 사람입니다. 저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염려와 걱정들, 또 내 안에 있는 고통들을 잊어버릴 수 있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이해하시고 그 고통을 들어주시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잠깐 배웠지 않습니까? 이 말씀이 다윗이 어떤 고통을 당할 때 주어진 말씀이냐? 밧세바와 범죄하고 그 밧세바의 불륜에서 난 아들이 병이 들어 아무 죄도 없는 그 갓난아이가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다윗이 그를 위하여 눈물로 날마다 기도했지만 결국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듣지 아니하시고 그 아들을 데리고 가셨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윗이 지은 시라고 학자들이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다윗이 이 시를 지을 때의 마음은 정말 하나님에 대한 어떤 서, 서운함, 물론 자기가 잘못해서 그런 일을 당한 것이고 자기의 죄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난 거지만, 그래도 이 정도로 내가 간절하게 기도를 하고 이 정도로 원했더라면 죄 없는 어린아이는 좀 살려주면 안 될까라는 생각이 우리 안에 들 수 있지 않습니까? 잘못은 내가 했지 이 아기가 한 게 아닌데 왜 하나님이 그 아이를 통해 고통을 주시는가? 그렇게 다윗이 원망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다윗이 그 이 절에 이런 말 나오잖아요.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영혼도 심히 떨리니, 이 절 삼 절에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 이렇게 하시겠습니까? 어, 이스라엘 사람들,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것을 뼛속까지 시리다라는 말로 그 고통을 표현합니다. 근데 지금 또 하나의 고통은 뭐냐면 영혼도 내가 지금 떨릴 정도로 이 고통을 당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건 어느 쪽 고통이 더 클까요? 육신의 고통이 더 큰가요? 아니면 영혼이 아픈 고통이 더 큰가요? 아마 다윗은 그 자기가 지은 죄 때문에 마음속에 스트레스 받고 근심과 걱정 속에 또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비난하는 것 때문에 아마 뭐 몸살이 났던지 그 신경 쓴 것 때문에 굉장히 몸이 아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육신에 대한 그런 고통을 정말 뼛속까지 저리는 아픔을 겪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고통, 영혼이 떨릴 정도로 아픈 그 고통도 다윗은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 고통은, 이 영혼으로부터 오는 고통은 그냥 일반적인 몸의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에게 주시는 고통이기 때문에 다윗은 이 고통을 당하면서 더더욱 힘들어했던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참 재밌게도 다윗은 재미없었겠지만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굉장히 재밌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가 뼛속까지 저리는 고통, 그리고 영혼까지 떨리는 고통을 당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 고통 속에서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지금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그 고통을 누가 줬다고 인정하는 거냐면 하나님이 주신 고통이기 때문에 다윗이 낙심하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참 아이러니하죠. <clears throat> 지금 내가 이길 수 없는 고통인데, 내가 지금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인데, 염려와 근심인데 그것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는 오히려 낙심하지 않고 실망하지 않고 이것을 이겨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다윗은 믿음으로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갖고 자기에게 이 고통을 주셨냐를 이미 마음속에 간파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죄를 짓고 우리가 고통을 당해도요, 이런 믿음을 가져야 내가 하나님 앞에 다시 설 수가 있습니다. 좀 이렇게 나쁘게 말하면 하나님을 이용하는 거죠. 그렇지만 이것도 믿음의 일종입니다. 내가 아무리 잘못을 해도 하나님은 나를 죽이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에게 어떤 벌을 줘도 하나님은 이것을 통해서 나를 새로운 사람으로 회복시켜 주시지, 나를 죽이려고 아니면 나를 완전히 절망시키기 위해서 그런 고통을 주지 않는다라는 믿음을 다윗은 마음속에 이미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아들이 죄 없는 그 갓난아이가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눈물을 씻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이 소망을 가진 거죠. 왜요? 그 아들의 생명을, 영혼을 데려가신 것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자기가 더 이상 책임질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참 놀랍지 않습니까? 아기가 아플 때까지는 자기의 죄로 인한 책임이고, 그리고 지금 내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제목이고, 내가 근심하고 염려하고 고통을 당해야 되고 뼛속까지 아픈 그런 고난이지만, 이 아이가 죽은 그 순간부터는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에게로 모든 것을 맡겨버리는 믿음입니다. 우리가 문제를 만날 수가 있죠. 사람은 누구나 어떤 고민과 염려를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여기 그런 문제가 없는 분도 많이 있겠지만, 사실은 조그만 문제라도 자녀의 문제라든지 건강의 문제라든지 아니면 사업과 직장의 문제라든지 그런 문제들을 다 조금씩은 아니면 크게 갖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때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문제를 가지고 내가 가장 의지하는 사람에게도 말할 수 없는 문제다. 가족에게도 말할 수 없고 친구에게도 말할 수 없고, 그리고 아무리 나를 사랑하고 내가 친하다 하더라도 그것을 말해봐야 그 문제가 전혀 도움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뭐 말을 하면 속은 시원하겠지만 아니면 뭐 후련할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다윗에게도 그런 문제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 문제가 뭐냐면 남에게 부끄럽고 창피해서 말할 수 없는 자기의 죄악. 한 여자를 자기가 빼앗고 그 여자의 남편을 죄 없이 죽였던 그 죄악. 물론 이제는 다 드러난 죄악이지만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고 그 뭐라 그럴까 표시를 내서는 안 되는 그런 부끄러운 자기만의 그러한 죄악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은 사람들에게 도저히 말할 수 없는 이 고통의 문제를 가지고 누구에게 나갔다 이거예요? 하나님에게로만 나갔다 이겁니다. 하나님에게로 나갔더니 하나님이 그를 위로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내가 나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 시편 오십일 편에 다윗의 시 있잖아요. 나의 죄가를 도말하시고 나를 용서하셔서 주의 성신이 나에게 떠나지 말게 해달라고 다윗이 간절하게 기도하는데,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하면 그래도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분이니까 다윗이 이렇게 죄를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겠지, 그런 생각을 하고 다윗이 나갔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영혼 속에 뼛속까지 아픈 고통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너무나 힘들어서 뼈가 아프고 영혼이 떨리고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잠을 못 자고 시달리고 마치 지옥에 떨어진 것처럼 그렇게 내가 고통 중에 있다라고 고백할 수 없는 그런 지금 다윗의 심정이라는 거죠.
그런데 다윗은 그런 고통 속에도 결코 낙심하거나 절망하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내가 눈물로 내 침대를 적시고 이불을 적시며 매일 기도하고 있지만, 지옥 같은 고통 속에 내가 떨고 있지만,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예요. 나를 때려서 고통스럽게 하든 아니면 내 문제를 풀어서 시원케 하든 지금 하나님은 나를 기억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이 믿음이 좋다라는 것이 제가 지난주에도 얘기했지만 바로 이러한 부분들입니다. 자기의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그는 하나님이 함께 있다는 사실을 마음속에 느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죄악 중에 기도하고 있지만 고통을 주시는 하나님이 지금 나를 기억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 영혼의 떨림으로 지금 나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다윗은 지금 고통만 보는 것이 아니라, 아픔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과 아픔 속에 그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다라는 거죠. 오늘 여러분, 우리의 마음 속에도 다윗처럼 아픈 심정으로, 답답한 심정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다윗처럼 죄를 짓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려운 문제를 겪거나 힘든 문제를 겪어서 또 아무리 기도해도 해결되지 않는 내 문제를 보면서 답답하고 내가 어려울 수가 있겠죠. 특별히 여러 번 기도하고 간구함에도 불구하고 전혀 바뀌지 않는 내 주변의 상황들을 바라보면서 지금 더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다윗도 지금 회개를 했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된 것이 아닙니다. 아이는 죽었고요. 바깥에 있는 자기의 신하들과 사람들은 다윗을 어떻게 왕이 그럴 수 있냐라고 비난하면서 오죽했으면 하나님이 그를 야단쳤을까라고 다윗을 비웃고 조롱하는 사람들이 바깥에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의 문제가 해결됐다고 해서 내 육신의 문제나 내 눈에 보이는 문제들도 같이 해결되는 것만은 아니라는 거죠. 여전히 나는 슬프고 여전히 나는 힘들고 여전히 나는 낙심되는 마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기도하면 뭐가 뻥뻥뻥뻥 터져주고 시원하게 풀려주고, 뭐 어떤 분들은 기도하면 그렇잖아요. 막 샘물이 콸콸 솟아나는 환상을 맨날 보고, 저 그런 분들 이야기를 굉장히 어릴 때부터 많이 들었는데, 저희 어머니도 막 가끔 이제 그런 꿈을 잘 꾸시거든요. 힘들어서 막 기도하면 저희 집 그 뭐 마당 앞에서 막 이렇게 샘물이 솟아나는 꿈도 꾸시고, 그런 꿈을 자주 꾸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평생 동안 한 번도 그런 꿈을 꿔본 적이 없습니다. 뭐 힘들고 어려운 꿈을 꾼 적이 많죠. 도망다니다가 절벽에 떨어지는 꿈, 이런 꿈은 <laughs> 좀 가끔 꿉니다. 아직도 키가 안 크잖아요.
제가 지난번에 <clears throat> 그 하월곡동 쪽으로 그 심방을 간 적이 있었는데, 거기 제가 태어난 동네거든요. 근데 거기 이렇게 지금은 그 전철이 생기면서 거기 복개해가지고 그쪽 주변으로 다 아파트가 들어서가지고 개천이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거기 살 때는 그 개천에 내려가서 이렇게 막 수영하고 그 물이 조금 들어올 때도 있었지만 장마 지고 나면 거기서 막 이렇게 놀았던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데 거기서 물놀이하고 나면요, 반드시 그날 저녁에 그 거기에 떨어지는 꿈을 많이 꿨던 것 같아요. 제가 그 심방 가면서 언뜻 그 기억이 나더라고요. 야, 내가 옛날에 그 꿈 꿨었는데 그때 이렇게 일 학년짜리 가방 메고 다니면서 다닐 때 그 개울 지나다니는 거 굉장히 무서워해가지고 아마 그랬던 것 같은 생각이 나거든요. 비 오면은 이게 막 넘쳐 흐르니까. 저는 뭐 그런 꿈은 많이 꿨지만 남들이 말하는 막 뭐 하늘의 천사가 보이고 하나님이 저에게 무슨 희망 보여주고 그런 꿈을 꿔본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가끔가다 그래서 나도 뭐 은혜 받을 만큼 받았는데 산에 가서 기도하면서 은사도 많이 받고 뭐 남들이 하는 그런 신비함도 이렇게 좀 체험하고 그러는데 나는 왜 그런 영적인 그 꿈 같은 거는 환상 같은 건 한 번도 하나님이 안 보여줄까, 그런 어린 마음에 고민한 적도 옛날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 중에 만 명 중에 구천구백구십구 명은요 그런 거 못 봅니다. 한 명만 보는 꿈이에요. 근데 그 한 명이 그걸 봤다고 해서 대단하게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꿈을 보여주든 보여주지 않든, 아니면 우리에게 고통을 주든 아니면 편안함을 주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나를 떠나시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다윗의 고백처럼 뼛속까지 지금 시리고 아픈데 내 영혼이 막 지금 떨릴 정도로 불안하고 두렵고 힘든데 그래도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신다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뭘까요? 기도하는 대로 전부 응답받아서 기도하나요? 아닙니다. 그럼 기도하는 대로 다 응답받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근데 저는 그걸 믿어요. 기도하는 대로 응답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내 기도를 지금 듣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 우리 애들이랑 이렇게 말싸움을 할 때가 있잖아요. 이렇게 애들이 쓸데없는 말을 하고 그러면 대꾸하느라 이렇게 자꾸 싸움이 돼요. 그럼 저희 집사람이 저한테 한마디 합니다. 그걸 뭐 듣고 있냐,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지. 아, 그렇잖아요. 그거 안 들으면 그만이거든요. 그냥 무시하면 되는데 이 성격이 또 제가 이 또 가만히 못 있으니까 자꾸 그거 애들하고 그거를 말다, 그 말 꼬리를 자꾸 서로 다툼을 하거든요.
문제가 해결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근데 기도라는 것도 좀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이기 때문에 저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안 듣는 게 아니라 그냥 안 듣는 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응답이 없는 거죠, 사실은. 안 들으시는 것은 아닌 거죠. 되지도 않는 소리 하는데 하나님이 그걸 응답하실 필요가 없잖아요. 저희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인 것처럼. 여러분, 그렇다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아닙니까? 아니죠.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고, 또 내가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할 때는 안 들어주지만 또 그럴듯한 소리라면 하나님 들어주시거든요. 생각만 해도 그때 또 들어주시잖아요. 어떨 때는 기도 열심히 안 했는데도 내 마음속에 생각만 해도. 저는 가끔가다 그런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거든요. 기도를 깊이 할 때 그런 기회를, 기도를, 그 기도의 생각을 주신 게 아니라 가끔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할까요? 라고 내가 이렇게 질문식으로 기도를 하면요, 갑자기 생각지도 않은 하나님의 지혜를 저에게 주실 때가 있습니다. 저는 뭐 꿈과 환상은 잘 못 보지만 그런 하나님의 그 응답은, 지혜는 참 많이 얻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을 대할 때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럴 때 하나님이 정말 생각지 못한 지혜, 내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생각을 내 마음속에서 솟아나게 합니다. 교회를 결정할 때도 그런 부분들을 제가 참 많이 경험했던 것 같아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정말 답이 없을 때 하나님은 전혀 엉뚱한, 정말 생각지도 못한 저에게 생각을 깨닫게 하셔서 그 문제를 해결해 줄 때가 참 많았습니다. 그러면 기도라는 것이 간절하다고 해서 하나님이 꼭 들어주는 것만은 아니거든요. 물론 간절할수록 좋겠지만, 그냥 저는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이 가장 크게 느끼는 게 하나님이 듣든 안 듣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 이것이 저는 기도의 능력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기도하는 거죠. 매일같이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부모님 내 말씀 안 들어준다고 해서 우리가 보러 가지 않나요? 안 보지 않잖아요. 그리고 날마다 아침마다 만나서 같이 밥 먹고 이야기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저는 우리가 바로 하나님 맺는 기쁨이 바로 거기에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오늘 내가 어리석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모른 체 하는 것처럼 보여도 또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내 옆에 계신다라는 이 사실입니다. 아마 다윗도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나를 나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에 지금 칠 절에 내 근심을 인해서 내 눈이 어두워지고 뭐 기력이 쇠해지고 나를 대적하는 사람 때문에 내가 지금 깜깜한 인생이다, 그런 고백을 하면서도 그래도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 이런 고백을 마지막까지 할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상황이 변했기 때문에 다윗이 기도한 것이 아니라, 환경이 놀랍게 변화됐기 때문에 다윗이 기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믿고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 기도하러 나온 이유요, 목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믿는 것은 나의 환경도 주변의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변화되는 내 현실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신실하신 은혜요 긍휼하신 마음. 제가 예전에 그 책을 보다가 선교사님들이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마음을 전하는 그런 글을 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 남미의 그 니카라과에 사는 그 미스키토족이라는 그런 족속이 있는데, 그 족속은 사랑을 자기 나라 말로 표현하면 마음의 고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재밌지 않습니까? 사랑을 마음의 고통이다. 뭐 저기 파푸아뉴기니아 같은 경우는 그 마음을 목구멍에 있다고 믿거든요. 그래서 기도할 때 심장이 목구멍에 있다고 믿어서 그런 것처럼 이 사람들은 말하는 것이 그 자기 마음이라는 거예요. 목구멍에 있으니까. 똑같이 이 사람들은 사랑을 하면 그만큼 고통이 있다라는 거죠. 제가 주일날도 지금 이런 비슷한 내용을 가지고 설교를 준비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고통스러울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을 사랑하면 그 사랑 때문에 좋은 적도 있지만 고통스러울 때도 많습니다. 실망하면 고통스럽고요. 내가 원하는 대로 안 해주면 고통스럽고요. 또 내 마음을 몰라주면 고통스러운 거죠. 그래서 사랑을 마음의 고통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또 멕시코의 그 치아파스 산이라는 데 사는 그 초트질이라는 그런 토족 민족도 있습니다. 거기도 사랑을 자기네 식으로 마음을 상한다 이렇게 표현한다고 해요. 사랑하면 마음이 아픈 거예요. 보고 싶어서 아프고 좋아서 아프고. 사랑해본 사람들은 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럼 사랑한다고 해서 기쁘지만은 않다라는 거죠. 근데 그 고통 속에, 그 아픔 속에 뭐가 있어요? 내가 저 사람을 진짜 사랑하고 있구나. 그 사실을 깨달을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다윗이 고통을 당할 때 하나님이 더 많이 아파하신다는 거예요. 다윗이 그걸 지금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도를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우리의 아프고 상한 심령을 우리가 하나님에게 사랑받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더 안타까운 심정으로 지금 우리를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기 때문에, 내 상황과 현, 이 현실을 바꿔주지 않기 때문에 내 마음이 아픕니다라고 내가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 그 진실한 마음을 내가 깨닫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 때문에 하나님은 또 마음 아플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식은요, 죽었다 깨어나도 부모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절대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안타깝게 바라보고 있고 우리를 위해서만 생각하시고 우리를 위해서만 역사하시는데 우리는 우리의 생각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사랑을, 정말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고 나를 긍휼히 여기신가를 잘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마치 자녀가 그 부모를 아무리 사랑한다 하더라도 그 마음의 중심을 다 이해하지 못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하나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있죠. 부모님이 그래도 나는 사랑하지 않냐? 부모님이 그래도 나를 이해하지 않냐? 이런 마음을 지금 다윗이 똑같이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죄는 지었지만 이렇게 눈물로 기도하며 침상을 적시면서도 하나님의 응답도 못 받고 있지만 내 가슴도 아프고 마음도 아프고 뼛속까지 시리는 고통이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지금 내가 이렇게 힘들어하는 걸 보면서 하나님도 아파한다는 사실을 다윗은 믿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기도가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이용하는 거라고 믿습니다. 나쁜 뜻의 이용이 아니라 정말 그 우리를 사랑하는 그 마음, 우리를 향한 그 진실한 심정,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안타깝게 여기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그 하나님의 마음을 붙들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낙심하지 않는 이유도 마찬가지죠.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내 기도도, 아니 오늘 이 순간에 내 기도도 똑같이 들어주리라 믿고 우리도 다윗처럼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현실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기뻐하는 날이 올 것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의 기도를 통하여 다윗이 만났던 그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나를 마음 아파하시는 그 사랑으로 바라보고 계신 그 아버지 하나님, 그 주님을 만나는 오늘 이 저녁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참 이 시간 이 말씀 의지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모습을 보고 있고 상하고 아픈 나의 심령 속에 함께 하십니다. 내가 흘리는 눈물을 우리가 남들이 보지 못하게 몰래 닦을 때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순간에도 나의 눈물과 함께 울어 주십니다.
오늘 여러분, 그 하나님이 오늘 이 자리에 나와 함께 있는 주님이라는 사실, 내가 수도 없이 여러분에게 제가 설교했지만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 그 하나님은 한 번도 변하지 않는다라는 사실, 오늘도 나의 아픔 속에서, 나의 문제 속에서 나를 붙들고 있다는 사실, 당장 내 눈앞에 무엇인가 시원하게 터지는 것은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그 샘물보다 더 시원한 사랑으로 우리를 붙잡고 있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시간 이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 정말 끝이 없는 이 주의 사랑, 끝이 없는 주의 긍휼, 주의 은혜를 의지하는 믿음으로 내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저녁에 기도하는 것, 내가 바로 그 주님의 은혜를 놓치지 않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같이 한번 통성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